자, 지난 시간에 이제 추리 실전 모의고사 3회까지 풀어보셨고요. 이번 시간에 이제 4회 문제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보시도록 하시죠. 아침 먹는 사람 모두 하루에 두 끼 식사를 한다. 아침 먹는 모든 사람은 날씬하다. 아침 먹는 사람을 동그라미로 잡고 날씬하다를 네모로 잡을게요. 아침 먹는 사람은 여기 동그라미가 되고요. 두 끼 식사하는 사람이 세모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동그라미 세모 비어져 있고 동그라미 네모로 구성된 명제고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보면 동그라미는 아침 먹는 사람, 세모는 두 끼 식사하는 사람, 그 다음에 네모는 날씬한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라고 돼 있고 두 끼 식사한다 긍정문이고요. 여기는 아침 먹는 모든 사람이라고 돼 있고요. 날씬하다 긍정문이죠. 그럼 여기 들어갈 거는 동그라미가 두 번 나왔으니까 세모하고 네모가 한 번씩 나와야 되고요. 두 끼 식사와 날씬한 것과의 관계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1번 보시면 날씬하지 않은 게 앞에 나왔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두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날씬한 걸로 개념으로 잡았는데 날씬하지 않은 게 앞에 오면 안 되니까 이거는 모든으로 수식되어 있는 것이고요. 모든으로 수식되어 있는 것은 대우처럼 바꿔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1번은 모든 두 끼 식사하는 사람은, 두 끼 식사하는 사람은 이렇게요. 하지 뭐 않는다를 이제 부정해서 앞으로 넘긴 거니까요. 날씬하다 이렇게 됩니다. 날씬이다 이렇게 할게요. 2번 두 끼 식사하는 모든 사람이 날씬한 것은 아니다. 2번은 어떻게 되나요? 어떤 두 끼 식사하는 사람은 날씬하지 않은 사람, 날씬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되고요. 3번 두 끼 식사하는 사람 날씬 맞고, 4번 날씬한 두 끼 식사 맞고, 5번 한 끼 이하의 식사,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5번 같은 경우도 날씬한 어떤 사람은, 어떤 날씬은 한 끼 이하의 식사를 한다는 두 끼가 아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두 끼 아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일단 요 우리가 설정한 개념으로 구성된 명제로 굳이 보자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공식에 넣어봐야 되겠죠. 나머지는 다 이제 날씬, 뭐 두끼 이걸로 구성된 형태가 맞으니까요. 일단 여기 긍정문이 나와야 되죠. 하니까 여기 2번 답이 안 되고요. 부정문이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5번도 답이 안 되네요. 부정문이네요. 1번은 부정문이에요? 긍정문이에요? 긍정문이죠, 이거. 그죠? 왜냐하면 이렇게 바꿨으니까요. 앞에 날씬하지 않은 것을 그대로 두면 부정문이지만 그렇게 둘 수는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부정문이 되는 거, 긍정문이 되는 거죠. 따라서 1번, 3번, 4번은 여전히 남았고요. 두 번째 공식, 세모는 둘 중에 한번 주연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주연이 돼야 되죠. 여기서 부주연됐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세모의 두께가 주연되는지 볼까요? 모든 두께 주연된 거 맞습니다. 그죠? 근데 3번 하루에 두 끼 식사는 어떤 이잖아요. 어떤이니까 이건 부주연이죠. 그 다음에 4번은 뒤에서 등장하면서 긍정문으로 끝났잖아요. 부주연이죠. 그죠? 하기 때문에 3번, 4번이 공식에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식에 맞는 것은 1번만 맞는 거고 답은 1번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2번도 마찬가지로 보죠. 전자공학, 반도체, 전기기사 자격증 이렇게 돼 있죠. 일단 요 결론부터 봐야 되겠죠. 전기기사 자격증 동그라미로 잡고요. 그다음에 전자공학 네모로 잡고요. 전공, 전자공학 전공 네모로 잡고 반도체 세모로 봐야 되겠죠. 해서 보시면은 네모, 세모 비어져 있고 동그라미, 네모 이렇게 돼 있고요. 동그라미는 전기기사, 세모는 반도체 관심 있는 사람, 네모는 공학 전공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떤 사람이니까 부주연, 관심이 있다 긍정문으로 부주연. 여기도 어떤 사람이니까 부주연, 공학 전공이다 긍정문으로 부주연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선택지로 한번 가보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 나와야 되는 건 뭐예요? 여기 세모하고 동그라미가 나와야 되죠. 이렇게요. 전기기사와 반도체 이것에 관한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전기기사, 반도체 관심 있다. 전기기사, 반도체 관심 있다. 전기기사 관심이 없다. 어쨌든 반도체란 이 개념으로 구성된 명제인 건 맞죠? 그냥 이 부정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번 반도체 전기기사 맞고요. 그 다음에 5번 반도체 전기기사 맞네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거는 심지어 공식에 넣기 아주 좋은 형태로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바로 공식에 넣으면 됩니다. 첫 번째 공식 긍정문이어야 되네요. 그죠? 관심이 있다, 있다, 있다. 얘 없다네요. 그죠? 있다, 않다. 이것도 부정문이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 요 세모는 주연돼야 됩니다. 그죠? 두 중에 한 번 주연, 최소한 한 번은 주연돼야 되는데 이 중에 여기서 부주연됐으면 여기서는 주연돼야 되는 거니까요. 반도체는 주연되어야 됩니다. 반도체 관심이 있다. 긍정문으로 부주연됐죠. 관심이 있다. 긍정문으로 부주연됐어요. 여기서는요. 모든 수식을 받았으니까 주연된 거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맞는 거고 나머지는 틀린 거고 답은 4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명제 마지막이니까 말씀드립니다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일일이 다 공식으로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하지만 일일이 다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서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주어진 전제를 하나 그려놓고 이거 하나하나씩을 이제 전제로 넣었을 때 과연 결론을 읽히게 하는 그 결론을 제대로 읽어낼 수 있는 전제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주어진 전제에다가 1번을 넣어서 결론을 읽히는가, 2번을 넣어서 결론을 읽히는가, 3번을, 4번을, 5번을 결론을 읽히는가를 봐서 그중에 읽히는 것만 답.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